모아피라는 앱을 한번 깔아보시면 거기에는 이 가게, 이거를 받는 가게들이 있어요. 약 80개 정도 되는 가게가 있는데 그 가게들을 저희는 공동체 가게라고 부릅니다.
플라스틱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혹시 여기 담아가실 거 있으면 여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여기 쪽에 상관이요? 1g당 200원, 290원, 190원, 1g은요.
저희 주민공모 사업으로 해서
마루공원과 좀 차이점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.
벌써 뗐어요.
한 나무에 몇 가지 색이 조금 너무 많이 컸죠.
오, 세상에! 아니,
빨리 찍겠습니다.
메타세쿼이아 거리가 있어요. 여기가 지금
있게끔
네.
그래서 좀.
그러듯이 우리가 지금 동네가 다 없어지잖아. 근데 여기 와서 진짜 동네, 마을을 봤어요, 오늘.
맞아요.
마을 공동체에서 해서 마을을 봤는데 그 마을이 없어지기보다 보존하는 것도 한번 좀 저기를
아, 네네. 네네. 그거 진짜 꼭 필요하죠.
예, 그 한 군데라도 좀 보존하는 게 남아있어야지 너무 다 없어져.
네네.
수고 많고 이런 기회를 다른 동에도 많이 보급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아주 다 좋아하시잖아요.
네. 네. 아, 네네네네.
이 자연과 이렇게 같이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것, 즐겁게 살 수 있는 거를 우리가 만들어가는 밑거름 되도록 우리가 다 노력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이게 한 얼마나 됐죠? 15년은 됐을걸요? 그죠? 백우현 선생님 할 때부터 생각 따지면 한 그죠?
2014년에 시작해갖고.
그러면 한 14년.